안녕하세요. 이월 십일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 어, 어제 영상에서 여기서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숏을 들어가 있었죠. 그리고 예상을 했던 방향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예상 방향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갱신 한번 더 해주고 빠지는, 어, 그런 모습. 자, 여기서부터 제가 또 숏을 계속 진입을 해서 여기까지 여섯 배 정도 진입을 했고, 말씀드렸듯 손절가는 여기로 잡았었습니다. 익절은 여기서 해줬습니다. 여기서 익절을 한 이유는 제가 여기서 숏을 잡을 때 볼 수 있었던 시나리오는 세 가지였고, 첫 번째 시나리오, 자, 여기가 오삼오로 빠진다. 그래서 여기를 A, B, C, D E 형태로 보고 이렇게 빠지는 경우. 두 번째, 아니다, 여기는 leading diagonal이다. 그래서 여기 이미 자, 어떻게든 여기 조정이 다 끝나고 확률은 낮지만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이 파가 나오고 삼 파 이렇게 올라간다. 자, 세 번째, 아니다, 여기 조정 끝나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는 A, B, C, D, E leading diagonal B 파동, 그 다음에 C 파동 impulse 이후에 하락 A, B, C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이렇게 했을 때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경우, 여기서 보이시는 매물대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두 가지, 내려가는 경우가 한 가지. 그래서, 어, 두 가지 있는 확률에 베팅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어, 여기서 일단 매물대 지지를 받고 올라올 때 익절을 해줬습니다. 여기쯤에서 익절해줬고, 그리고 여기서는 두 배로 다시 숏을 들어갔었고요. 제가 잠깐 다른 걸 하고 왔을 때, 어, 이미 여기쯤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좀 더 지켜봤고요. 그리고 이쯤에서 올라올 때, 아, 이거 이쯤이면 또 제가 볼 수 있는, 어, 시나리오를 지금 여기서는 두 개 정도를 봤어요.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봤고, 자, 첫 번째 여기가 W 파동, X 파동, Y 파동을 이렇게 빠져서 다시 올라가는 거. 두 번째, 아니다, 여기가 A, B, C가 나오고요. 임펄스로 일, 이, 삼, 사가 빠지는 거. 어, 이런 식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숏을 잡은 거를, 어, 뭐 이쯤, 이쯤에서 익절을 해줬고, 지금은 다시 또 숏을 들어갔습니다. 왜 여기서 들어갔냐? 아직 보조지표가, 보조지표가 아직, 어, 가, <clears throat> 좀 덜 시켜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보조지표가 좀 덜 지켜줬다고, 덜 시켜줬다고 생각을 해서, 어, 다시 숏을 들어갔고요. 지금 예상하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여기 삼각수렴을 그리든 이쯤에서 고점 신호가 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A, B, C, A, B, C, 일, 이, 삼, 사, 오를 보든 A, B, C, W, A, B, C, X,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 A, B, C에서 Y 이렇게 빠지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파 정도 빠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빠지면은 예상하는 범위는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피보나치 확장으로 여기를 한번, 한번 살펴보자면, 어, 좀 더 범위를 줄여 볼게요. 줄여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됐을 때 일봉상, 일봉상, 네, 일봉상으로도, 어, 괜찮은, 어, 지지 구간이 나오네요. 그럼 이 주, 이쯤. 그래서 이 정도로, 어, 범위를 좁혀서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구간은 네, 아직은, 어, 보조표를 좀 더 시켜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보이고요. 어, 그래서 이쯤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지금은 단타로 진입을 해야 된다. 스윙은 다 정리를 해야 되고 하락을 좀 기다렸다가 그 다음 스윙 타점을 기다리는 게 낫다. 물론 장투는 저는 아직 이십 퍼센트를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코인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진입되어 있고요. 십 퍼센트 단타로 들어가 있고, 어, 이쯤에 내려오면은 다시, 어, 여기서 이제 스윙으로 다시 모아갈 생각입니다. 이쯤 되면은, 어, 다시 아마 코인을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를 매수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오삼오로 내리지는 않았지만 결국에는 십파동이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 어, 그렇게 됐을 때 정말, 어, 보통은 삼팔이까지는 최소 반등을 주는데 이삼육까지밖에 주지 않고 여기를 에이비씨로 내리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간혹 가다가, 어, 파동이 정말 강하면 이런 식으로 내리긴 하는데, 어, 현재도 지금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뭐 일, 이, 삼, 사, 오로 볼 수도 있지만, 어, 뭐 지금 이거를 고려를 했을 때는 여기랑 유사한 형태로 봤을 때는 여기를 A, B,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C 이런 식으로 내리지 않을까.
이것도 하나 볼 수 있는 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harmonic 패턴 에이비씨디 패턴으로도 이렇게 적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정확하게 어, 어, 피보나치 가격도 둘 다 잘 나오고요. 얘도 만약에 보게 된다면 비슷한 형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쯤 되겠네요. 이쯤에서 이쯤. 어, 이쯤을 한번 또 노려볼 수가 있겠네요. 어, 그래서 매수 구간은 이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좀 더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가 만약에 여기를 뚫는다 그러더라도 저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걸 보고 여기 매물대에서 들어가든 다시 한번 쇼타점을 한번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아예 다시 넘어서는 순간 전까지는 어, 아마 숏으로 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찌됐든 어, 보조지표는 아직 과열되어 있는, 아니 덜 식혀줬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어, 조정 하락이 나왔으면 좀 더 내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